아홉, 아홉 시 될 것 같은데요?
자, 우리 구독자 마카님이 한수 올리고 있네요. 사이즈 어느 정도 됩니까? 어, 허이 좋다. 뜰채 신공. 어, 좋아. 한번 볼까요? 와, 빵이 왜 이렇게 좋아?
떡인 줄 알았어요.
아, 호빵이야, 뭐야?
어? 되겠는데?
와, 오, 제발 한번. 마카님하고 꼭 빼닮은 붕어가 나왔어요. 빵빵하니 어때요?
삼십삼 점 오.
우와, 봐봐, 봐봐, 봐봐. 삼십삼 점 오. 어, 허이, 장원이다, 오늘. 우후. 삼십삼 점 오?
네, 삼십삼 점 오.
오, 자, 허리끝 붕어 한수했습니다. 우리 마카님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손맛 어땠어요? 소감 한 말씀.
아우, 엄청 쬐어요.
와, 이야호.
두 칸을 넘어갔는데, 어우,
미끼는 뭐 먹었어요?
옥수수요. 네.
옥수수 몇 칸대?
사이대.
다이대 옥수수에 허리끝 붕어, 허리끝 붕어 한수하신 우리 마카님 축하드립니다.
사이대에서만 두 수째. 피났어요.
왜?
찔려가지고.
어, 어떡해.
아, 이거,
어떡해. 바늘 미워, 미워 해봐요.
바늘 미워, 미워.
붕어에 찔렸어요? 바늘에 찔렸어요?
붕어에 찔렸어요.
에헤이.
아, 이제 저령님하고 다니면 안 돼요, 그래서. 아.
네, 안녕하세요. 저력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글로벌 채널 저력티비를 찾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오늘 찾은 포인트는, 아, 시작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제가 육 년 만에 파라솔을 교체를 했습니다.
그 전에 쓰던 게 사십칠 인치인데 어, 그 제품을 육 년 전에 제가 선택을 할 때는 수납의 용이성, 그 다음에 가격도 저렴하고 해서 겸사겸사 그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근데 좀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좁고 불편한 점이 많더라고요. 오래 써서 그런 건지 방수 능력이 원래 떨어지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비가 오는 날 촬영을 하면 위에서 물이 떨어져서 좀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수 능력이 뛰어나고 거대한 파라솔을 구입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고맙게도 우리 레져다오 강다오 대표님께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 제품이 바로 요즘에 핫한 육구 플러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육구. 아, 이 버릇이 돼가지고 육사에 육사, 육사, 육구가 아니고 육사입니다. 아, 숫자 하나 바뀌었다고. 이렇게 <laughs> 야해지나? 어? 성인용 파라솔도 아니고. 죄송합니다. 육사 플러스예요. 육사 플러스. 좀 더 자세한 리뷰를 원하시는 분들은 검색 찬스를 이용하십시오. 네이버나 유튜브에 레져다오라고 검색하면 자세한 리뷰나 사용기들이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 육사 플러스로 검색하시면 안 돼요. 제가 육사 플러스로 검색을 했더니 아이폰 육십사 기가가 그냥 쭉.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많이 와서 사용을 해봤는데, 어, 방수 능력은 괜찮아요. 괜찮아. 국내 최초로 뭐 듀랄루민을 사용했다고 하는데 무게감도 적당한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선택은 소비자 여러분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이거를 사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어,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십 인치 초대형 파라솔의 단점으로 지적되던 수납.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제 차에는 수납이 잘 됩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이렇게 보시면은 가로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예, 가로로도 들어가고 보시면은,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세로로도 들어가. 어? 충분해, 공간이. 예. 심지어는, 심지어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자, 심지어는 중간 좌석에도 가로로 들어갑니다. 보셨죠? 예, 그래서 저처럼 카니발이나, 어, 스타렉스를 이용하시는 조사님들은 육십 인치 초대형 파라솔이 수납 문제로 뭐 구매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이씨. 사이즈 어때요? 오, 또 잔챙이 걸고 호들갑 떠는 거 아니요? 오, 요, 뜰채 어딨어, 뜰채.
자, 야전대물 뜰채입니다.
예호.
짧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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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조명 키니까 날파리만 그냥 왕창 와서.
잠깐만요.
뭐 됐어, 됐어? 됐어? 야, 사이즈 좋다. 월척급 되겠잖아? 아니, 어떻게 된 게 나는 맨날 남의 고기 잡는 거나 찍으러 댕기고 어떻게 댕겨? 시방?
그러게요. 그래서 맨날 꽝 주시는구나.
아, 진짜.
이게.
아, 봐봐. 포즈 한번 취해보자. 멋지게.
자,
야, 봐봐, 봐봐. 내 사이즈 딱 맞출게. 삼십일, 삼십일.
이게 어디지?
줄자에 대봐. 아, 임매니저 한 건 했어. 자,
어, 상대리 붕어입니다.
몇 칸대? 라이트 좀 꺼봐. 어? 맞박에. 라이트 좀 꺼봐.
이게 사육대 건너편 부루, 마름에 바짝 붙여놓은 건데,
사십육 대. 자, 건너편 마름에 바짝 붙여놓은 사십육 대에서 미끼는 옥수수 삼십일 거봐.
옥수수 삼십이.
딱 맞지? 어때요? 어때요? 야, 낚시 원투데이 하냐? 어?
귀신이에요, 귀신이요.
나는 딱 보면 안다고. 자, 포즈 멋지게 한번 취해주세요.
자, 상대리 붕어입니다.
아, 좋습니다. 어, 상대리 붕어인데 나 지금 솔직히 반 포기하고 있었거든? 근데 요런 덩어리가 한 마리 나오니까 갑자기 전투력이 팍 상승하는데? 어때요, 손맛?
음, 일단, 일단 수면보다 한 삼 미터 위에 앉아 있으니까 <laughs> 힘은 좀 썼네요.
그래도 준수한 씨알의 붕어가 한 수 나왔습니다. 어, 임매니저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우, 야, 손맛이 끝내주는데? 이거 뭐야, 이거? 응? 가만 있어봐. 이야, 붕어네, 붕어, 붕어. 이야. 우와. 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떨어졌어. 붕어가 밑으로 떨어졌어. 가만있어, 애기야. 야, 야, 임마, 나온 김에 임마 인터뷰는 하고 가야지, 이 자식아. 그냥 가면 어떡하니? 응? 야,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를 얼마나 보고 싶어 하는데, 어? 그냥 가면 어떡해. 잠깐만, 저것도 입질 오는데? 아하, 진짜. 아니, 갑자기 입질이 막 와. 영양가는 별로 없는 것 같아. 입질만 오고. 야, 너 잠깐만 대기하고 있어. 이거 던지고서 인터뷰 좀 하자. 자, 여러분, 첫 붕어가 나왔는데 랜딩을 해갖고 딱 끌어당겼어요. 앞에서 드롭봉을 하는데 바늘이 툭 빠져갖고 밑으로 떨어졌네. 다행인 것이 제가 자대를 살짝 뒤쪽으로 펼쳐가지고 앞에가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내려가서 붕어를 주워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오늘의 첫 붕어. 이야, 이거 일부러 내가 일부러 내가 이런 것만 낚는 게 아니고 진짜 신기하게 이런 것만 나오네. 아, 진짜 왜 그러지? 이상해. 지금 사십 년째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입니다. 왜 나는 이런 것만 나올까? 이런 거 아니면 꽝. 어. 야, 그래도 어, 손맛 좋았어요. 어, 앙탈지게 앞에 와가지고 팍 떠는 힘이, 아, 역시 우리의 토종붕어네. 길이는 짧은데 어, 짧은 길이에 비해서 그래도 체고는 괜찮네. 어, 힘도 좋고 아, 앙탈지게 그냥 마지막 순간까지 힘을 팍 쓰면서 나온 붕어입니다. 자, 구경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자, 아, 그늘지니까 잘 안 보인다. 자, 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할까? 차렷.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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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좋아. 우리의 토종붕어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첫 수. 미안한데 좀 던질게. 어? 들어가. 응, 그래. 왔어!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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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쓴다. 오우, 오. 이거 드롭봉 할 수 있을까? 드롭봉 할 수 있을 거야. 야전대물은 가능해. 드롭봉! 자, 오늘의 두 번째 붕어. 어떻습니까, 여러분? 어, 이쁘다. 힘은 뭐 끝내주네. 끝내줘. 어? 손맛 지대로 봤습니다. 에? 지어 올라오는 것도 멋있고, 와, 좋아. 역시 우리의 토종붕어야. 자, 방생하고, 아, 지금 현재 시간이 새벽 한 시예요. 원래 제가 자는 시간인데 오늘은 잠이 안 오네. 입질이 계속 오니까 재밌어. 오늘 어쩌면은 일 년에 한 번 있는 밤새는 날이 될 수도 있겠어요, 여러분. 자, 아무튼 요 녀석도 놔주고, 어, 오늘 마음껏 우중낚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도 보솔보솔 오니, 아, 시원한 비를 맞으면서 파라솔 밑에서 운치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재밌는 밤낚시가 될 것 같아. 어. 들어가. 응, 그래. 어허이. 어허이, 좋다. 어허이. 자, 드롭봉으로 가겠습니다. 뭐 월초까지는 그냥 드롭봉이야, 우리는. 하나, 둘, 셋, 오호이. 자, 세 번째 붕어. 야, 오늘 날 새었다, 날 새었어. 날 새었어. 자, 여러분 보십시오. 세 번째 붕어입니다. 아, 비록 기럭지는 짧지만 아주 최고도 괜찮고 어, 손맛 어, 대끼리스. 자, 여러분 현재 시간이 한 시 반입니다. 한 시 반, 한 시 반. 제가 <laughs> 오늘 아무래도 십 년 만에 밤을 샐 것 같아. 어? 입질이 지금 한 삼십 분, 사십 분마다 하나씩 와. 또 옆에 같이 낚시하는 일행들이 지금 월척급, 허리급 한 수씩 했습니다. 아, 분명히 제 자리도 꼭 어, 허리급이나 월척급 한 마리 찾아올 것 같아요. 잠 안 자고 오늘 하는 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방생하고 잘 가라. 어허이, 어허이, 좋아. 와우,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몇 칸대에서 뭐 먹고 나왔어요?
이륙칸에서 옥수수요.
짧은데?
예.
와, 입질은?
사, 한 마디 올리고 끌고 가는 입질이요.
와, 멋지다.
예.
아니, 왜 내 자리만 월척이 안 나오는겨?
나오잖아요.
오늘 밤새야 되나?
그렇죠?
밤새서 나도 무조건 한번 월척 한번 볼까?
보셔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어, 손맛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방생할 거예요? 방생?
방생해야죠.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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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자, 방생.
가라!
아, 손맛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야, 진짜 오랜만에 밤낚시가 좀 재밌어서 밤을 새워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뜻대로 안 되네. 아, 한숨 자고 지금 막 일어났습니다. 아, 뜻대로 안 돼, 뜻대로. 체력이 안 받쳐줘. 한숨 자고 일어났으니까 아, 오전장 몇 시간 쪼아보고 철수할게요. 아, 일기예보상에 오늘 비가 좀 많이 잡혀 있어요. 좀 위험하기도 하고 비가 많이 오면은 낚시하는 것조차도 불편하니까 비가 쏟아지기 전에 철수를 해야 돼요. 아, 일단은 비가 오니까 카메라 좀 파라솔 안쪽으로 철수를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자, 동이 트고 오전 낚시를 좀 진행해 봤는데 날이 궂은 탓인지 어, 별다른 소득은 없었습니다. 어, 오늘 하루 종일 비가 예보돼 있기 때문에 빠른 철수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비 양도 좀 많이 잡혀 있더라고. 오후에 최대한 칠십 밀리미터까지 내린다고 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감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빠뜨릴 수 없는 한 가지, 환경정비. 자, 오늘도 마무리 깔끔하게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먹고 이런 데다 버리지 말라고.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여러분. 비가 많이 와요. 자, 요런 거, 글루텐 봉지 요런 거 좀 집에 좀 챙겨가세요, 제발. 예? 아주 그냥 더러워 죽겠어. 낚시터 환경은 낚시인의 책임입니다. 깨끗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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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해. 예전에 여기 왔을 때는 쓰레기가 좀 많았는데 그래도 여기 뒤에 사시는 어르신분이 좀 치우신 것 같아요. 네, 깨끗하네요. 자, 오늘 여기서 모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